자, 오늘 손의 위치를 낮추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손을 낮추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제 배치기, 얼리 익스텐션 이런 것들은 손이 이렇게 높아서 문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리 익스텐션, 뒷땅, shank, 뭐 여러 가지의 요인들은 백스윙에서 내가 어드레스 했던 것보다, 자, 여기서 이제 수영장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 손을 수영장, 풀장 안에다가 손을 내렸어요. 그러면 백스윙에 올라가서 내가 처음에 있던 위치보다 이 풀장의 헤드가 먼저 떨어지고 손의 위치가 높기 때문에 때문에 이런 미스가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어, 여러분들의 상상은 어드레스를 했을 때 이런 풀장, 여기까지 이제 잠겨있는 수영장에 손을 담그고 그 아래, 특히 측면에서 내릴 때 이 수영장에 손이 먼저 담궈진다 라는 상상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뒷땅이 날 것 같다라고 금방 이제 피디님이 말을 했는데, 어, 우리의 몸에 회전이 있기 때문에 늘 제가 많이 얘기하죠. 내가 여기다가 내려도 몸에 회전이 있기 때문에 결코 뒷땅이 나오지 않아요. 만약에 우리 몸이 회전을 하지 않는다면 이대로 뒷땅을 때리겠지만 우리의 몸통이 이쪽으로 내리더라도 회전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뒷땅 없는 샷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낮췄을 때 왼쪽 손으로 할까요? 뭐 오른쪽 손으로 할까요? 이 부분 정말 질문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둘 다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case by case. 어떤 분은 왼쪽 손등이 조금 더 잘 와닿는 분이 있고요. 어떤 분은 오른쪽 손이 조금 더 임팩트 때 와닿는 분이 있습니다. 손을 이렇게 내려주고 여기에서 왼쪽 손등이 지면을 보듯이 내려가는 거예요. 지면을 보듯이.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왼쪽 손등이 이렇게 되면 어깨가 올라가죠. 그래서 이제 치킨윙이 되지만 왼쪽 손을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승모근이 내려가기 때문에 어, 뒷땅 없이 포핸드가 되면서 쭉 빠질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타이거 우즈나 로리 맥길로이가 굉장히 많이 왼쪽을 강조를 했던 그런 부분이 되고, 또 애니카 소렌스탐이라든지 뭐 엘피지에이 투어 쪽에서는 또 여자 프로님들 같은 경우는 또 오른쪽을 많이 강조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마치 오른손에 걸레를 하나 잡았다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이런 느낌도 되게 좋더라고요. 자, 이게 이제 걸레예요. 걸레. 걸레로 바닥에 있는 흘러져 있는 물을 닦는 거예요. 이렇게 이 물을 닦을 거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닦아주는 거예요. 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닦아요? 닦죠? 그때 오른쪽 손목에 힌지가 생기는 거예요. 오른쪽 손목에 힌지가 생기고 닦아내죠. 그러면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내려주고 손을 낮춰놓고 몸이 돌면서 이렇게 오른쪽 손목의 힌지를 이용해서 닦고 나가는 겁니다. 백스윙에 올라가서 내려와서 오른쪽 손목의 힌지를 이용해서 이대로 오른쪽 손바닥이 지면을 본다라는 느낌도 좋습니다. 손을 낮춰주고 낮춰주고 낮추면 우리의 승모근이 내려가고 또 우리 시소 원리라고 하거든요. 이게 어, 이 그립 끝이 올라가면 헤드가 올라가, 헤드가 내려가고요. 그립 끝이 내려가면 헤드가 올라가기 때문에 손목이 안 풀리고요. 반대로 우리가 이 그립 끝이 높으면 헤드가 내려가 손목이 풀리는 겁니다. 낮추면 낮출수록 이 시소처럼 내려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내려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여기에서 왼쪽 손등이 지면을 보고 나가는 느낌도 되게 좋고요. 헤드, 이런 그립 끝이 내려가면서 오른쪽 손바닥이 지면을 보면서 나가는 것 또한 좋습니다. 손을 낮추면서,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낮추다 보니 자연스럽게 페이드성 볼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어, 페이드가 나온다면 손등이 조금 더 제가 많이 얘기하는 이제 bowing, 어, 흔히 말하는 뭐 shallowing, 뭐 supination 이런 동작을 오른쪽에서 살짝 믹스해주면서 한다면 어, 구질을 보다 똑바로 보낼 수가 있습니다. 낮추고 낮추고 턴. 배치기가 절대 없죠. 최대한 손을 낮춰서 이런 이미지만 갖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스윙은 드라이버, 아이언, 우드 모두 다 좋아질 수 있어요. 이거는 아이언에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모든 클럽에 다 해당이 되니까 꼭 연습을 해주셔서 좋은 결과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Spark a new flame, I like that for you. Yeah. Tell me what you want, I like that too, baby.
Treat my hoes like the plugins on this damn song. I cracked them all. You know I love it when you got that ass bouncing on me like a basketball. Baby, you could have it all. Only title that I give you is this wave that I'm on.